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아우, 너무 신나요. 월요일 한 주의 시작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때요? 저는 요즘에요, 오른쪽 눈이 자꾸 꾹꾹 찔러가지고 너무 불편해요. <laughs> 뭐야 그게. 지금도 갑자기 오른쪽 눈이 머리카락 들어간 것 마냥. 제 거 블루래빗은 생장점에서 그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진짜 왜 저래. 정말. 자, 이거는 셀레스테. 요즘에 여러분들 아마 제일 내가 뭘 해야 되나 되게 궁금한 게, 바람이 너무 좋은데. 언제, 야, 장마가 오긴 오겠지? 언제쯤 내가 지금 뭐 이런, 이때 내가 뭘 해야 되나 막 되게 고민스러우실 텐데요. 저도 영상에서 계속 여름 전 케어를 하고 있다라고 영상 제목에 나가요. 근데 저는 그래요. 우리가 여름 전이라고 해가지고 딱히 뭐 할 게 따로 굳이 뭐 있냐? 그게 그러니까 아예 돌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평상시에 하던 대로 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거냐면 얘를 가져다가 마른 잎 떼주고 벌레가 있는지 보고 혹시 얘가 물 반응을 못하고 지금 뿌리가 제대로 활착을 못했는지 이걸 보고 만약에 그랬다면 활착할 수 있도록 하고 깍지가 있다면 깍지를 잡는 처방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게 다예요. 무슨 여름이라 그래가지고 당연히 살균제를 더 쳐주고 살충제를 더 쳐주고 그거는 그건 당연히 하긴 하겠지만은 하나하나 가져다가, 그러니까 전체 살균, 전체 방제는 그닥 그렇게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으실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오늘 하나 얘를 1대1로 뭘 보고서 놔뒀는데 다다음 날 얘가 다시 아팠어. 그럴 수도 있어요. 더 중요한 건 활착을 잘 했는가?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활착을 잘해서 이 뿌리가 화분 속에 꽉 찼나. 얘가 다른 애들은 물을 달라고 하지 않는데 얘만 좀 물을 더 줘야 되나? 그럼 좀 더 주고. 아직까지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있고 낮에 조금 덥더라도 아직 습도가 막 어마무시하게 지금 그렇게 높지 않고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물을 좀 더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여름날 준비를 하시는데, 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여름에 우리가 절수할 수 있고요. 단수할 수 있어요. 다육이 종류마다. 그렇게 하기 전에 애들 체력 길러놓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체력을 길리려고 하면은 첫 번째로는 뿌리 활착이 정말 잘 돼 있었어야 되는 거고, 물을 지금쯤 애들한테 빵 먹였을 때 애들이 물을 훅 끌어당겨가지고 잎이 통통하게. 그러면서도 강한 햇살, 그 햇볕, 전 차광을 이렇게 그냥 좀 어수룩하게 비닐 차광을 했지만, 이런 차광의 햇볕에서 견딜 수 있는 도톰한 잎을 만들어 놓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죠. 사실 여름 고온기에 우리가 뭘 해야 되나, 과수 피해라든가 그다음에 이런 그 노지 작물들 이런 피해들을 줄이기 위해서 농어촌진흥공사가 각 해당 그 지역에 이제 그런 그 담당 부서마다 다 비책을 다 내놔요. 왜냐면 뭐 충청도 어디에는 과일이 더 막 이렇게 위주로 나올 수 있고, 뭐 전라도 어디는 뭐 이렇게 곡식들이 나오고, 경기도 인근에서는 야채가 더 많이 나오고, 또 화훼가 많이 나오고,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해당 진흥청마다 이제 그 해 여름을 어떻게 날지 이제 최소한의 피해를 하기 위해서 이런 그 비책들을 내놓는데, 거기에 이제 그게 있어요. 칼슘제를 도포를 하라고 하는 그게 있는데, 그 칼슘제 도포의 그런 효과가 얼마만큼 있냐? 정말 미미해요. 정말 미미한데 그런 방법도 있다라고 나옵니다. 어느 만큼 미미하냐면 그 효과가 아마 10% 이내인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칼슘제를 도포를 해가지고 그 칼슘제 도포에 대한 부작용이 10개 중에 하나 정도 나온다고 한다면 뭐 굳이 그것을 해야 되나? 이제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죠. 다시 또 이 칼슘제 도포의 효과가 만약에 3%야. 그런데 내 다육이가 100개 중에 3개가 부작용이야. 그럼 막 해야 되나? 또 이렇게 고민되는 거야. 그래서 효과가 엄청나진 않아요. 진짜로 생각했던 것보다. 그러니까 그래도 이 칼슘제가 다육들을 또 다른 효과가 또 있어요. 뭐 이게 여름에 고온기에 뭐 어떻게 얘네들 잎을 좀 도톰하게 만들어 갖고 여름에 그 <clears throat> 높은 온도, 높은 습도에 이 조직들이 좀 단단하게 버텨주게 우리가 그걸 바라는 거잖아요. 그걸 바라는데 그거 이외에도 어떤 효과가 또 있냐면 애들이 좀 굳어지는 것 같은 느낌? 좀 단단하게 더 똘똘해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칼슘제가 그런 게 있대요. 세포와 세포 벽 사이를 차곡차곡차곡 이렇게 채워요. 벽돌처럼 채워가는 거예요. 얘가 더 크고 싶잖아요. 잎 한 장이 더 크고 싶어도 차곡차곡차곡 쌓여서 이 세포와 세포 벽 사이를 꽉 채워놓으니까 못 큰다 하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럴 수도 있긴 하겠다마는 어쨌든 그렇대요. 그래서 칼슘제를 다육이들 왜 똥똥하고 짤뚱맞고 막 그렇게 환엽으로 막 이렇게 키울 때 그걸 좀 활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야기를 듣고 엉뚱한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다육이가 너무 펄렁펄렁 해가지고 내가 얘를 조금 짤뚱하게 만들고 싶은데 내가 환엽 아니 칼슘제라고 왕창 때려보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지금 아주 그냥 깨발랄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조절 잘못해가지고요, 다육이들 이상하게 몬스터처럼 망가뜨리는 농장이 많아요. 그만큼 그 기술이 농도 조절을 얼마만큼 하느냐가, 얼마만큼 자주 살포하느냐가 그게 완전 스킬이거든요. 안 알려줘요, 다른 농장에 그런 스킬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대충 해갖고 절대 따라할 수 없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아직까지는 쪄 죽겠어요, 너무 더워요, 막 이런 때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체감을 아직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 이제 초보 다육맘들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여름은 고온, 그다음에 햇볕이 쨍쨍, 막 여기만 생각해요. 여름이 얘네들이 힘든 이유는요, 다습이에요. 얘네들은요, 고온 건조지대에서 살다가 온 애들이에요. 원래 출신 자체가 고온 건조. 그래서 이 건조에 강한 이 다육식물이라고 하는 저장 기술들이 발달한 애들이거든요. 고온인데 건조기후, 비가 내리지 않는 그 긴 시간 동안 견뎌내기 위해서 얘네들이 유전자가 그렇게 이제 설계가 돼서 이렇게 태어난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여름의 다습은 굉장히, 굉장히 힘든 때예요. 근데 얘네들도 우기는 있어요. 우기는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이제 성장하는 때는 있었겠지만 비가 뭐 우리처럼 엄청 많이 오냐, 절대 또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제일 힘든 건 다습이지 건조라든가 고온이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좀 아셨으면 좋겠는데, 얘네들이 고온 그 지대에서 살아도 어떻게 엄폐막이 되도록 다들 있는 데서 애들이 살아요. 우리처럼 이렇게 노지에다가 이렇게 널브러 놓고 애들을 막 햇볕을 쬐주는 게 아니라 바위 틈새기, 덤불 틈새기, 돌 틈새기, 심지어 코노나 리톱스, 하워시아들은요, 이게 주변에 엄폐막이 없으면 땅속으로 쏙 들어가요. 그래갖고 그 흙먼지 같은 것들로 걔네들 다 뒤집어 쓰고 있거든요. 그렇게 엄폐막이 있는 데에서 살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고온 지역에 있다 하더라도 차광이 필요한 거예요. 이 원산지 사진을 보잖아요. 얘네들이 절대 우리처럼 생 노지에 이렇게 있지 않아요. 다들 덤불 속에, 바위 틈 속에, 어쨌건 한쪽은 엄폐막이가 있는 곳에 얘네들이 살더라고요. 그 원산지 사진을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 얘네들이 힘든 건 햇볕 때문이 아니라 다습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 보니까 다습은 공중습도는 우리가 잡기 어려워요. 이런 걸이대에 있으면. 다만 베란다에 있을 때 다습을 좀 잡아줄 수 있고요. 화분 안쪽에 그 습도는 우리가 잡아줄 수 있죠. 어떻게? 관수를 안 함으로써 잡아줄 수 있는 게 여름이에요. 그죠? 이제 그렇게 조율할 수가 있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 여름에 물 주지 마세요 그런 게 아니라 얘들이 여름에 다습을 힘들어하니까 관수를 조심하세요. 다습한 조건을 여러분들께서 제거해 줄 수 있다면 그렇게 해주세요가 솔루션이에요. 그래야 조건이 다른 곳에서 여러 군데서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내가 각자 할 수 있는 그런 그 다습을 제거하는 그거를 할 수가 있지. 화분에 관수를 덜 한다던가 베란다 안쪽에다가 문을 닫아놓고 제습기를 돌려서 한 번씩 좀 빼준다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니까. 오늘 월요일 날 제가 근데 대체적으로 오늘 너무 청량하고 기분이 좋아요. 습도가 낮고. <laughs> 그래서 이 정도만 되면 진짜 좋겠다. 아직 뜨거운 맛을 못 봤죠? 뜨거운 맛을, 뜨겁고 끈적끈적한 맛을 못 봐서 그래. 우리나라 여름이 그러니까. 그래서 기분 좋아요. 걸이대에 탁 나왔는데 날씨가 이러면 그냥 기분이 너무 좋고 오늘 하루가 굉장히 전투력이 상승하는 또 이제 그런 또 날입니다. 저 오늘 전투하는 것처럼 또 이제 가서 <laughs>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주 그냥 힘든 그 상담을 제가 해요. 어떤 게 제일 힘드냐면 부모 자식끼리, 형제끼리 싸우는 사건이 저 제일 힘들거든요. 저는 절대 부추기고 싶지 않아요. 근데 싸움은 이미 벌어져요. 부모와 부모끼리 혹은 형제끼리. 대단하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 잠시만요. 집게가 없네. 그런 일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그런 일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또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다육이 잘 케어하세요.